진짜 제가 영하 십칠 도에서 훈련을 했는데, 아, 그때 먹었던 그 맛?
이야, 영하 십칠 도?
네.
근데 진짜 이게 여러분 우리 이 핫플러스 제품들이 그냥 집에서 너무나 편안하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먹으면 그 맛이 안 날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
그래서 지금 날씨도 너무 좋은데 등산 많이 가시고 캠핑 많이 가시고 낚시하러 많이 가시잖아요.
네. 와, 너무 좋죠.
그때 진짜 간단하게 하나씩 챙겨가서 인싸템 되실 것 같아요.
<laughs> 맞, 진짜로 요즘 그 등산 장비로 약간 요즘 자랑하는 게 좀 생겼잖아요.
음.
근데 아무리 좋은 거 비싼 거 입어도 사실 잘 못 알아보거든요. 근데 딱 등산에 올라갔을 때 요거 하나 딱 꺼낸다 그러면, 아, 저기 봐. 저 뭐야? 헉?
어, 이게 뭐야?
어, 저거 뭐야? 어? 뭐야? 응.
약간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그냥 그 김치 같아요.
응.
뭔지 알죠?
<laughs> 맞아요.
마트에 파는 어, 대기업 김치 같은 느낌인데 저도 이걸 처음에 딱 꺼내셨을 때 이게 뭐야?
대기업. 네. 네. <laughs> 너무 놀랍죠?
<laughs> 이게 뭐지? 이게 밥이 된다고?
네.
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 이제 좀 이따가 저희가 직접 시연으로, 심지어 이런 거 먹으려면 왜 컵라면 같은 거 챙겨가면 저는 뜨거운 물을 보온병에 담아서 가가지고 컵라면 뜯고 뜨거운 물 부어서 먹고 그러잖아요.
음. 너무 번거롭지. 너무 무겁지.
얘는 뜨거운 물을 따로 챙겨갈 필요가 없다면서요.
맞아요. 정말 언제나 어디서나 찬물만 있으면은 따뜻하게 먹을 수 있고요.
어. 아, 진짜 신기해요.
언제 어디서나 찬물만 부으면 라면밥이 뜨겁게 조리됩니다. 뜨거운 수증기가 엄청 나옵니다. 십 분 후에 골고루 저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 식사를 하시는 동안 발열팩은 버리지 마시고 잔열로 캔커피, 핫바를 데워 드실 수 있습니다. 식사 후에 캔커피를 꺼내서 드세요. 김이 무럭무럭 납니다.